수술을 받으시는 입장에서는요, 조금 선선한 때를 조금 더 좋아하세요. 예를 들면 겨울이나 가을 같을 때 좀 땀이 좀 덜 나는 것 같잖아요. 그때를 선호하는 거는 맞기는 한데, 시기는 그렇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요즘 에어컨도 워낙 잘 돼 있고요. 수술해 보시면 알겠지만 하루 이틀 내로 샤워할 수 있게 드레싱을 바꿔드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여름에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항생제도 요즘 워낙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날씨가 더워진다고 해서 감염이 더 높아진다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생리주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나요?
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생리를 할 때는 멍이 조금 더 잘 들어요. 그래서 나는 아 되게 중요한 때라서 멍이 많이 들면 안 된다고 하면 그 생리할 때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고요. 그 그때 한다고 해서 크게 뭐 수술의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아무래도 몸이 조금 변하니까 멍이 조금 더 잘 들 수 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연령이나 출산 등에 따른 수술 시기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연령은 저는 이렇게 설명해요. 몸이 좀 더 다 자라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쌍꺼풀이든 뭐 가슴 수술이든 간에 뭐 스무 살은 보통 넘겨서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출산, 그러니까 가슴 모양이 변하잖아요. 가슴으로 예를 들면은 이제 모양이 변하잖아요. 출산을 하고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 가슴의 모양이 조금 변할 수는 있는데 그것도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가슴 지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 차하고 이 차로 나눠서 하는데요. 뭐 결혼하시기 전에 일 차 해놓은 다음에 출산하고 나서 이 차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렇기 때문에 뭐, 뭐 출산을 할 거니까 미뤄야지 이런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 좀 필요하다면 그때그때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날짜에 수술을 받고 싶다면 최소 얼마 전에 상담을 받는 게 좋을까요?
좀 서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일 어떤 수술이 있거나 다음 주에 큰 수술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해요. 그래서 막 마음이 너무 급하고 시간이 촉박하지 않는다고 하면 일, 이 주 전 정도에 먼저 저하고 상담하고 시기도 조율하고 원하는 날짜도 조율을 해서 진행하는 게 가장 아이디얼하기는 한데요. 좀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은 당일날 수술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뭐 크게 무리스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가지방하고 보형물 관리하는 방법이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가지방은 지방을 이식한 거잖아요. 이식을 했기 때문에 살을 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격한 운동을 하면 이제 지방이 많이 움직이게 되면 뿌리를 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한 두세 달 정도는 다이어트 하지 말고 좀 체중을 유지하는 쪽으로 식사를 하라고 좀 요구를 하고 있고요. 식사는 단백질하고 탄수화물이 조금 포함된 식사를 하면 지방 생착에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행동을 하거나 이런 거는 가벼운 운동은 상관이 없는데 뭐 과격한 운동 있잖아요. 아주 과격하게 사이클을 탄다든지 수영을 한다든지 하는 운동들은 한 세 달 정도 있다가 지방의 생착이 끝난 이후에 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조금 바뀌어서 방법이 수술 한 날도 가벼운 운동을 시켜요. 그게 빠른 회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보형물은 그렇게 제한이 되지 않고요. 아프지 않으시면 골프도 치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정도이기 때문에 오히려 보형물은 별로 제한을 많이 받지는 않는 거고, 그래서 절개한 상처가 있기 때문에 뭐 몸을 물에, 물에 넣는다든지 수영을 한다든지 하는 거는 한 달 정도 있다가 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